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NSR 위례점입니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뭘 감사드리냐고요? 지금도 그 휴대폰 들고 이렇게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전화를 주세요. 전화를 주시는데 여기 전화번호 나가잖아요. 전화를 주시는 이유는 영상을 보시고 어, 사이즈도 문의하시고 컬러도 문의하시고 그리고 오는 방법 어떻게 가느냐 이런 거 문의하시니 전화를 주시는데 그 전화의 내용이 뭐냐면 다 너무 잘 보고 있다 그러고 목소리 들으니까 더 반갑다 그러고 전화 목소리가 똑같다 그러고 <laughs> 그리고 아, 정말 항상 응원하고 있고 항상 도움이 된다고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힘이 나겠어요. 그리고 또 우리 매장을 찾아오시잖아요. 정말 멀리서도 오세요. 가까이서도 오시지만 멀리서도 오시는데 오셔서 들어오시면서 저를 보고 그렇게 반가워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정말 와, 위례점은 진짜 옷이 너무 많다. 뭐가 이렇게 많냐고 하면서 그냥 너무 기뻐하시는데 아, 이런 하나하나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또 쇼핑몰 들어가서 주문해 주시고 저희가 택배로 보내드리고 하잖아요. 이런 모든 거를 얼마나 많이 응원하고 성원하고 도와주시는지 정말 너무나 감사해서 어떤 때는 제가 정말 가슴이 뭉클할 때가 있어요. 어떤 때는 문 열기도 전에 아침부터 와서 기다리는 분도 계시고 어디서 왔어요? 뭐 원주에서 왔어요? 이렇게 오시거든요. 정말 너무나 감사드릴 일이죠. 멀리 지방에서도 오시니까. 제가 그 이런 그 대리점, 엔에스알 대리점 점장으로서 살면서 이런 선물 같은 이런 일들을 겪는데 이게 정말 제 복으로 다 누려도 되는지 너무나 정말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감사한 커다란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답을 해드리려면 항상 진실한 그 정보를 전해드려야 되겠고, 어, 이, 이, 이 영상을 통해서 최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자세한 정보를 드리고, 그리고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전화 주시거나 궁금하신 거 아니면 찾아오시면 제가 정성을 다해서 정말 그 설명하고 서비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감사드려요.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우리 NSR 위례점을 이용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요즘은 NSR 위례점을 그 네이버에다가 NSR 위례점을 검색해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그 검색 결과가 정말 놀랍습니다. 얼마나 많은 분들이 다녀가시는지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더 좋은 정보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어, 이제 이거 입문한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작년에 그 자전거 입문하신 분들 초보 교실을 한번 했어요. 왕초보 교실, 입문자를 위한 그걸 했는데 어, 정말 반응이 너무 좋았고 지금도 오시는 분들이 그거 다시 한번 안 하냐고 말씀을 하셔서 어, 제가 지금 오월이나 유월 중에, 유월이 될 것 같아요. 유월 정도 경에 정말 초보자분들을 좀 모시고 희망하시는 분들을 모시고 아주 기초적인 거, 자전거 이렇게 세우고 출발하고, 그 다음에 코너링의 원리, 그 다음에 브레이크의 원리, 그리고 언덕 올라가는 법, 이런 거 아주 정말 기초를 배우면은 사고를 좀 미연에 예방할 수 있고 좀 더 재미있게 탈 수 있는 그런, 그런 것들을 기초교실을 또 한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때 제가 여기 유튜브에다 딱 알려드릴게요. 공지해드리고, 우리 그 네이버에 밴드가 있잖아요. 어, 엔에스알 위례점 검색하시면 네이버 밴드 있습니다. 거기다가도 알려드리거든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을 눌러놓으시면 이런 정보를 빨리 받아보실 수 있어요. 네. 초보 교실, 어, 예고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주에 제가 예고해드린 대로 정말 깜짝 놀랄 세일, 빅 세일을 정말 짧고 굵게 소개해드릴게요. 뭐냐면 세일이 이만저만한 세일이 아닌데 왜 그러냐면 보통 세일을 하면은 역시즌 세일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있고 봄이 지나가면서 꽃, 꽃천지가 되면서 여름을 코앞에 두고 있는데 여름 거를 세일을 하면 좋은데 항상 역, 역시즌 세일로 해서 겨울 거 아니면 늦가을에 입는 거 이런 걸 세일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못 입지만 그래도 세일할 때 쌀 때 사놨다가 어 이제 그 시즌이 돌아오면 입으세요 하고 세일을 하는 건데, 오늘은 역시즌 세일, 세일이 아니고 재시즌 세일이라 그래야 되나요? 아무튼 지금 사서 바로 입는 거. 구매해서 택배 받으시잖아요. 택배 받아지면 뜯자마자 바로 입고 나가시는 거. 다가오는 여름에 입는 거를 세일을 합니다. 그것도 제가 왜 이렇게 호들갑이냐면 우리 엔에스알에는 여러 가지 제품이 있지만 폰도 제품은 세일이 없어요. 아시잖아요. 폰도는 엔에스알의 자존심이고 엔에스알의 최상위급 프리미엄 최고 베스트 제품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폰도가 있고 클럽이 있고 플래시 라인이 세 가지 라인이 있는데 그 중에 폰도 라인이 가장 하이엔드급 프리미엄한 최고의 제품입니다. 그래서 세일을 안 하거든요. 그리고 세일할 물량도 남아있지도 않고 항상. 그런데 오늘 제가 소개하는 거는 우리 폰도 라인의 폰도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름에 입는 반팔 저지인데 폰도의 섀도우라는 제품인데 제가 지금 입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입고 있으면서도 안 입고 있는 것 같이 정말 과장된 거 아닙니다. 제가 매장에 와서 한번 입어보세요. 이거는 원단이 이탈리아 원단이지만 정말 좋은 원단이에요. 그래서 부드럽고 이 착장했을 때 너무나 부드럽고 안 입은 것 같고 어, 맨살로 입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면서도 시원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보여드리는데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컬러는 네이비 화이트예요. 네이비 컬러인데 화이트 그 슬리브가 있죠. 그래서 네이비 화이트. 요런 디자인이 뭐냐면 여기를 전체적으로 네이비로 한 것보다도 진한 다크 네이비인데 여기를 화이트로 해줌으로써 포인트가 되고, 그 다음에 멀리서 보면 질렛, 조끼를 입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화이트 반팔에 질렛을 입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주 디자인이 정말 제가 청바지에다 입고 있는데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우리 그 엔에스알의 폰도 제품이고요. 어, 폰도의 그, 그 스페셜 에디션으로 제작돼서 나왔던 그 어, 섀도우라는 제품입니다. 섀도우. 네. 그래서 어, 지금 보여드리는데 요걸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정말 좋은 거는 뭐냐면 여기 이 소매가 이렇게 레이저로 딱 커팅이 된 거예요. 요거는 되게 기술적인 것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원단이 거기에 맞아야 이걸 하는 거거든요. 레이저 컷으로 돼서 마치 안 자른 것처럼 깔끔하게, 그리고 여기 그 조임이 없어요. 여기나 여기나 똑같다는 얘기예요. 여기 끝에를 이렇게 접어서 이중으로 보통은 봉제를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레이저 커팅을 했어요. 레이저 커팅. 그래서 이 점이 가장 뛰어난 점이고, 그 다음에 여기 와이케이케이의 고급 지퍼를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반사 엔에스알이 빛 받으면 반짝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중요합니다. 요 네이비 부분이 cold black, cold black이라는 그 처리가 돼 있는 소재예요. 콜드 블랙이 뭐냐면 여름철에 반팔 입을 때 어떤 원단이나 직물은 열을 흡수하잖아요. 맞죠? 우리 옷을 이렇게 만져보면 따뜻해지잖아요. 열을 흡수하니까. 태양열에서 오십삼 퍼센트나 차지하는 게 뭐냐면 적외선인데, 태양이 뜨거운 원인이 적외선 때문이잖아요. 자외선이 아니고 적외선. 태양열의 무려 오십삼 퍼센트가 적외선인데 그것 때문에 더운 건데, 이런 직물 종류는 열을 흡수하게 돼 있는데 열을 흡수하지 못하도록 막아버렸어요. 콜드 블랙 소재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cold block이라 그러는데, cold block이라 그러는 요 소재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훨씬 따뜻합니다. 따뜻하면서 시원한 바람은 들어오고, 그래서 안쪽에 베이스 레이어 한 장 얇게 입어주시고 요거 입으시면 너무 좋고요. 레이저 컷도 돼 있고 여기가 화이트 칼라로 돼서 시-, 보기에도 시원하고, 그 다음에 우리는 항상 내 엔에스알은 여기에 그 입체 카라가 돼 있기 때문에 엎드려서 타실 때 땀이 줄줄 흘러도 여기가 이물감이 없어서 쾌적합니다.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거는 네이비 화이트 칼라고요. 칼라가 네이비 블랙이 있어요. 전체 네이비가 아니고 똑같은 네이비인데 여기는 블랙이죠. 보이시죠? 블랙. 그래서 네이비 블랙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비 블랙을 가지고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여기 보세요. 여기가 축 늘어진 것처럼 입체적으로 카라가 이렇게 바짝 당겨진 게 아니고 입체적으로 카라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전거는 이렇게 서서 직립보행하듯이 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엎드려서 이렇게 고개가 이쪽으로 틀어지기 때문에 여기에 땀이 고이고 땀이 흐르지 못하고 여기가 깝깝해지고 심한 경우에는 땀띠도 나거든요. 그런데 입체 카라 이거 대단히 중요한 거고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cold block 소재로 돼 있는데 뒤에는 메쉬예요. 메쉬. 뒤에는 시원하게 등판에 땀 나는데 여기 통해서 제가 한번 볼까요? 이렇게 제 얼굴 보이세요? <laughs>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비치잖아요. 완전히 메쉬로 돼 있고 옆에도 옆에 옆에 이렇게 더운데 겨드랑이 이쪽은 다 메쉬로 돼 있어요. 메쉬로 돼 있고 나머지는 콜드 블랙 소재로 돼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포켓이 쓰리 포켓이 있죠. 쓰리 포켓이 있고 여기에 재기 반사 띠가 이렇게 딱 있어서 안전을 지켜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안쪽을 뒤집어 보면은 바지에 붙어서 딸려 올라가지 말고 바지에 붙어 있으라고 쫀쫀한 실리콘이 최고의 밴드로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거예요. 그래서 칼라도 되게 간단해요. 그냥 네이비 화이트가 있고 네이비 블랙이 있으니까 둘 중에 선택하시면 되고요.
네이비 블랙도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세일, 세일을 하니까 이럴 때 두 개 사놓는 것도 괜찮죠. 여름에 지금 당장 지금부터 시작해서 계속 입는 거니까 네이비 화이트, 네이비 블랙 요거 둘 다 추천드리는데, 자, 사이즈 말씀드리면 저는 항상 M 사이즈 입잖아요. M 사이즈인데 제가 M 입었습니다. M 입어서 요즘 조금 살짝 배가 나왔지만 그래도 이제 배가 들어갈 계획이에요. 네, 그래서 어, M 사이즈 입었으니까 원래 입던 사이즈대로 입으시면 되겠고요. 가격이 십오만 오천 원입니다. 폰도 제품 십오만 오천 원, 반팔 티셔츠 십오만 오천 원이. 그런데 역시즌이 아니고 제 시즌, 현재 시즌 세일을 들어가면서 십 퍼센트나 십오 퍼센트가 아니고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세일입니다. 그래서 십오만 오천 원이 십만 팔천오백 원, 십만 원이나 다름없어요. <laughs> 자, 이거 정말 이건 귀한 옷이에요. 귀한 옷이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말 사이즈 지금 비상입니다. 사이즈 비상. 자, 십오만 오천 원짜리가 삼십 퍼센트 세일해서 십만 팔천오백 원에 폰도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고, 입으면 입을수록 편안하고 이탈리아 원단이기 때문에 편안하고 콜드 블랙 원단으로 시원하고 맵시가 있고 기가 막혀요. 제 생각에는 밑에 까만 바지, 까만 팬츠 반바지도 좋고 구 부짜리 긴 바지도 좋고 딱 받쳐서 입으면 거의 환상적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홈쇼핑 보면 맨날 사이즈 없다고 그러고 뭐 곧 품절 임박이라고 그러는데 진짜 저희도 이거 이제 세일하면서 수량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없어요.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지금 여기, 여기 링크 제가 걸어드렸거든요. 여기 들어가서 빨리 구매하셔서 차지하는 거. 근데 여기 클릭하시면 우리 NSR 위례점 쇼핑몰로 바로 연결되는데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요거 세일 상품을 바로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근데 예를 들어서 라지를 입으신데 라지 구매하려고 그러는데 라지가 품절이다 하면 없는 거예요. 이제 끝난 거예요. 항상 아시겠지만 제 그 구독자 여러분들이 영상 끝나자마자 바로 그냥 막 클릭해서 구매하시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빨리 서둘리시기 바라겠고, 어, 그런 와중에도 그래도 가격이 너무 좋고 품질이 좋으니까 한 장 내지 두 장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시작이니까 조금 수량이 여유 있으니까 빨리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요거는 세일 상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발송하는데 한 이, 삼 일 걸릴 수 있다는 거 좀 양해해 주시고요. 네, 여기, 여기, 여기 전화번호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뭐든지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NSR 위례점을 검색해 보세요. 엔에스알, 영어로 엔에스알, 한글로 위례점, NSR 위례점 검색해 보시면은 우리 여기 매장에 있는 상품 다 보실 수 있어요. 그 쇼핑몰에 들어가서 전부 다 뭐 짧은 바지, 긴 바지, 빕숏, 빕롱, 그리고 자전거 양말, 장갑, 반장갑, 긴 장갑, 헬멧, full face 헬멧, 엠티비 헬멧, 로드 헬멧 다 있고, 신발도 cleat shoes, 평페달 슈즈 다 있습니다. 그리고 뭐 자전거 모자 같은 거 다 있어요, 다. <laughs> 그리고 자전거 액세서리, 랜턴, 전조등, 후미등, 그 다음에 뭐 따릉이도 있고요. 그 다음에 펑크 때우는 패치도 있고, 그 다음에 펌프도 있고, 휴대용 펌프도 있고, 정말 일일이 열거할 수 없을 만큼 자전거만 빼고는 다 있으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영어로 엔에스알, 한글로 위례점 해갖고 NSR 위례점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귀한 시간 내서 이렇게 영상 시청하고 이렇게 제 얼굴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정말 언제나 변치 않는 이 마음으로, 그리고 우리 실장들, 우리 실장들하고 동일한 마음으로 항상 오시면 반갑게 맞이해드리고 전화 주시면 반갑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에 계신가요? 어느 곳에 계신가요? 자, 이번 비가 이제 이틀 동안 비가 온다는데 지나고 나면 날씨 좋아지니까 멋진 자전거 계획 세우셔서 신나게 라이딩 하시고 건강한 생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페달링 굴리면서 언덕 올라갈 때 숨이 턱턱 찰 때, 심장이 터질 듯이 숨찰 때, 그때가 가장 행복한 순간이라는 걸 저도 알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아시니까 행복한 자전거 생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정보를 가지고 건강하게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NSR 위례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